안녕하세요. 오늘은 중학교 3학년 원의 성질에 대한 내용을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원과 선에 관련된 내용인데요. 자, 일단 제목을 원 vs 선이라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금 크게 그릴게요. 원이 이렇게 있는 상황에서 너무 큰가? 여기는 원의 중심이 이렇게 있겠죠. 만약에 어떤 선이 원을 향해서 이렇게 지나간다 그러면 이거는 그냥 선, <laughs> 네, 선이고 안 만난다고 표현하겠죠. 그런데 이걸 이렇게 두 점을 만나고 통과하게 지나갑니다. 그럼 우리가 이거를 할선이라고 불러요. 원을 두 조각으로 쪼개버렸기 때문에. 그런데 이거를 살짝, 여기를 살짝 스치어 지나가는 선, 여기를 살짝 닿았다고 할게요. 요 선은 접선이라고 부릅니다. 요거를 좀 지우고 그냥 이렇게 쭉 선을 연결할게요. 이걸 접선이라고 하고요. 여기 있는 점을 우리가 접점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접점과 여기 중심을 이렇게 연결하는 선은 반지름이잖아요. 이 반지름과 접선은 항상 수직으로 만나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만약에 여기 할선 중에서 이렇게 여기만 이렇게 선분으로 이렇게 연결한 이 선 있잖아요. 이 선. 예, 이 선의 이름은 현이라고 합니다. 네, 요거는 반지름이 되겠고요. 예. 이렇게 원 안에서 여러 가지 선들이 존재할 텐데 이 원과 이 선들의 이루는 각이라든지 어떤 길이라든지 어떤 관계들을 설명을 하고자 하는 것이 원의 성질이고, 중3 때 이제 여기에 대해서 하나씩 하나씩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첫 번째 다룰 부분은 현의 수직 이등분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원이 이렇게 있고요. 원의 중심이 있고 여기를 현이 이렇게 지나가고 있어요. 그러면 중심에서 현의 수직을 이렇게 내려볼게요.
자, 여기 있는 점을 대문자 A, 여기 있는 점을 대문자 B라 하고 만나는 점을 대문자 M이라 했을 때에 선분 AM의 길이와 선분 BM의 길이가 같게 되게 된답니다. 네, 뭐 눈으로 봐도 <laughs> 그럴 것 같긴 하긴 하는데 왜 그런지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원의 중심 O에서 점 A와 점 B의 선을 연결하게 되면 이건 반지름이잖아요. 자, 삼각형 AOM과 삼각형 BOM이 생길 텐데 얘네들은 합동이에요. 왜 그런지 하나씩 따져볼게요. 먼저 선분 OA와 선분 OB는 길이가 같습니다. 이유는 반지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선분 OM의 길이는 선분 OM을 서로 공통으로 갖고 있지요. 그리고 제가 수직으로 내린다고 했기 때문에 각 OMA와 각 OMB는 같습니다. 이유는 90도거든요. 그러면 요 세 가지로 말미암아 세 가지에 의해서 R 90도, H 빗변, 그리고 하나의 선분인 RHS 합동이 됩니다. 자, 좀 더 요게 R이고요. 반지름에 해당하는 것이 삼각형에서는 빗변 H가 되고 요게 공통의 하나의 선분 S를 의미하기 때문에 RH 합성이 돼요. 그러면 여기서 얻어낼 수 있는 결론은 뭐냐? 선분 AM의 길이와 선분 BM의 길이는 같다를 얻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말로 설명을 하자면 원의 중심에서 글씨가 참 이게 잘 안 되는데, 원의 중심에서 현의 수선을 그으면 현이 2등분 된다.
이렇게 말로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그림에도 있다시피 원의 중심에서 주어진 현의 수선을 그으게 되면 현이 2등분이 돼요. 그럼 요거를 반대로 읽어도 괜찮습니다. 어떻게 읽냐면 현의 수직 2등분선은 항상 원의 중심을 지난다. 중심을 지난다. 제가 문장을 두 줄로 했지만 결과적으로는 이렇게 왼쪽으로 읽었다가 오른쪽으로 읽었다가 그 말밖에 안 됩니다. 자, 현의 수직 이등분선 OM이 될 텐데 원의 중심에서 현의 수선을 그으면 현이 2등분이 되고, 자, 이제 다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읽을게요. 현이 2등분되는 수직 2등분되는 선은 항상 원의 중심을 지나게 됩니다. 하는 이 두 개의 말, 예, 요 두 개의 말을 이해해 주십사. 이걸 좀 이해해 주세요. 그래서 여기 위에서 그림으로 이렇게 왜 되는지를 설명해 드리는 겁니다. 여기 이제 현의 수직 이등분선에 연관된 내용이고요. 두 번째는 두 현의 길이에 대한 제목을 이렇게 정했는데요. 현이 두 개가 생겨요. 무슨 얘기냐? 원이 이렇게 있고요. 원의 중심이 이렇게 있겠죠. 원의 중심. 그리고 한 개의 현이 이렇게 지나가고 있는데 여기서부터, 그러니까 현부터 중심까지 거리가 같은 두 현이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요 길이가 같아요. 자, 중심으로 여기 있는 점을 대문자 A, 저쪽을 대문자 B, 여기를 대문자 C, 여기를 대문자 D, 그리고 AB에서 만나는 점을 대문자 M, CD에서 만나는 점을 대문자 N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런데 OM의 길이와 ON의 길이는 일단 같아요. 그러니까 중심에서부터 떨어진 거리가 똑같은 두 개의 현이 있는 거예요. 그럼 결론은요, 선분 AB, 그러니까 두 현의 길이. 자, 보자. 결론은 선분 AB의 길이와 선분 CD의 길이는 같게 되는 거야. 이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OB를 연결하고 OD를 연결할게요.
그러면 일단 우리가 위에서 배운 거와 마찬가지로 현의 수직 이등분선 혹은 원의 중심에서 현의 수직을 내렸기 때문에 현재 선분 AM의 길이와 선분 BM의 길이는 둘이 같은 거죠. 쉼표. 그리고 선분 CN의 길이와 선분 DN의 길이는 서로 같아요. 이건 이제 여기 위에서 얘기를 설명한 내용이기 때문에 이 설명 그대로 여기다 적용을 시키게 되면 일단 AM의 길이와 BM의 길이 그리고 CN의 길이와 DN의 길이는 같습니다. 그 다음에 두 개의 삼각형 BOM과 또 하나의 삼각형 DON, 요 두 개의 삼각형이 합동이 되는데 그거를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OM의 길이와 ON의 길이는 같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같다라고 이미 얘기했기 때문에. 그리고 선분 OB의 길이와 선분 OD의 길이는 같습니다. 이유는 반지름이니까. 그리고 또 이제 제가 이제 수직으로 내렸다고 했기 때문에 각 OMB와 각 OND는 같은데 90도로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그렇게 그렸다고 처음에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 친구 90도 R, 그리고 반지름에 해당하는 것이 직각삼각형에서 빗변인 H, 그리고 하나의 선분이 똑같은 애 S, 즉 R, H, S의 합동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요 합동인 이 두 개, 그러니까 요 두 개의 삼각형이 합동이다라는 이걸 통해서 얻어낼 수 있는 결론은 그러면은 선분 BM의 길이와 선분 DN의 길이는 같은 거로군요. 그러면 이 내용을 여기에다가 접목을 시켜버리면 이 길이하고 이 길이 같은 거잖아요. 그래서 아이고야, 그럼 옆으로 쭉 가서 그러면 결과적으로 선분 AB의 길이와, 아이고 말은 AB라고 해놓고 선분 AB의 길이와 선분 CD의 길이는 같게 되는 이 결론을 얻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처음에 말했던 요 내용을 알아내는 거죠. 요 내용. 이렇게.
그럼 이것도 말로 해볼게요. 문장으로 하자면 이렇습니다. 뭐 간단한 내용인데 막 증명하고 이러니까 많이 어려워하는 것 같은데요. 굉장히 간단합니다. 원의 중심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현들은 길이가 같다. 그러니까 원의 중심에서 똑같이 5cm, 5cm, 5cm 떨어져 있으면 그 떨어져 있는 모든 현들의 길이는 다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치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읽었으면은 오른쪽에서 왼쪽에 있는 것처럼 한 원에서요, 현들의, 글씨가 참 이거 잘 써야 될 텐데, 현들의 길이가 같다면, 현들의 길이가 똑같다면 그 현들은 중심에서 떨어진 거리도 같다. 요렇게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원과 여러 가지 그 선들에 관련된 내용 중에 이미 많은 내용들은 저희가 중학교 1학년, 2학년 때 많이 했거든요. 얘기를 했거든요. 요 내용은 저희가 중학교 1학년 때 했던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중3 때는 두 가지 내용을 배울 건데, 첫 번째는 현의 수직 이등분선이라고 얘기를 했지만 여기 적혀있는 말처럼 원의 중심에서 현의 수선을 그게 되면 현이 이등분이 되는 거고요. 또 다른 문장은 현의 수직 이등분선은 항상 원의 중심을 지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내용은 뭐냐면 하나의 원에 두 개의 현, 세 개의 현이 있는데 만약에 그 현들이 여기 이제 문장에 있는 것처럼 원의 중심에서 같은 거리에 떨어져 있어요. 그러면 그 두 개, 세 개의 현들은 모두 길이가 똑같습니다. 만약에 하나의 원의 현들을 한 뭐 여러 개를 그렸는데 그 현들의 길이가 다 똑같아요. 그러면 그 현들은 원의 중심에서부터 떨어진 거리가 다 동일하게 됩니다.
어찌 보면 굉장히 당연한 말인데 이것을 이렇게 삼각형의 합동 조건에 의해서 그 말이 확실하다라고 증명하는 내용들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죠. 당연한 말인 것 같은데 삼각형의 합동 조건에 의해서 그 말이 확실해, 당연히 맞는 말이야 라고 증명해 놓은 과정이기 때문에 증명 과정을 물어볼 수도 있지만 그것보다는 이 결과에 대한 내용을 잘 이해해 주시고 잘 외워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중학교 3학년 그 원에 관련된 내용 중에서 현의 수직 이등분선과 두현의 길이 이렇게 두 가지 내용 중에 말로 외워야 할 내용에 대해서 설명해 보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